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여기 Sapphire 나오는 라데온 Vega 육십사 그래픽 카드입니다. 어, 지금 현재 알티엑스 이천 번대 시리즈가 나오고 있는데 굳이 왜 지금 와서 이 제품을 구매하냐면, 어, 일단은 현재, 어, 아수스 일공육공 육 기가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일단 좀 바꾸고 싶었고, 여기에 이천 번대를 사다니 사망 이슈가 많죠? 저희 매장에서도 <clears throat> 사망 이슈 관련해서 안내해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지만, 어, 판매되는 제품의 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다 에이에스를 진행하고 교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할 수 없고, 제 컴퓨터는 그리고 일단 에이엠디 계열이 이천칠백 엑스를 쓰고 있어서 내장 그래픽이 없는 관계로 에이에스 보내면 참 큰 문제점이 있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일단 제품을 개봉하게 되면 보시면 처음에 이엠텍에서 주는 설치 설명서, 음, 그리고 팬 컨트롤러가 있는 것과, 그리고 이거는, 어, 지지대와 게이밍 시리즈 지지대에 대한 설명이죠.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지대가 들어있네요. 음, 지지대, 이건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제가 쓰는 건, 어, 써멀테이크 피쓰리 오픈형 케이스라서 riser kit을 장착해서 사용할 거니까 쓰지 않고 제품을 일단 꺼내 보겠습니다. 네, 박스는 치웠고요. 자, 여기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와. 아, 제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어, 슬롯 두께는 두 개를 넘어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두 개, 네, 디스플레이 포트 단자 두 개가 있죠. 네. 그리고 일반적인 디브이아이 단자는 없어요. 그리고 backplate가 적용되어 있고, 이 부분에선 엘이디가 나오는 것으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네, 화면 앞쪽에 보면 뭐 시리얼 번호라든지 있고요. 여기 좀 팬 컨트롤러 롤러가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특별한 기능은 뭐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요거 장착을 해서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